아파트 양극화가 하락장에서도 차별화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상승장에 있어서는 상승하는 폭, 상승률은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 결론적으로 아파트 양극화를 심화시키는 것은 하락장에서의 차별화 때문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천칠 년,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로 주로 고가 아파트 위주로 하락률을 극심하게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반대라고 했었죠. 네, 그래서 고가 아파트 위주로의 하락률보다 네, 저가 아파트의 하락이 더 크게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울 아파트, 아파트 값이 삼 년 칠 개월 만에 최대로 하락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금리 인상이라는 네, 이 악재죠. 네, 이 악재 때문에 표면적으로 나타나는 거고 여러 가지 요인들이 많습니다. 특히 생산, 소비, 투자 모든 요인들이 지금 빨간불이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 경제학에서 말하는 네 가지 시장이 있습니다. 첫 번째 시장이 생산시장이죠. 두 번째 시장이 소비시장입니다. 네, 세 번째 시장이 고용시장이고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알 겁니다. 네 번째 시장이 증권시장입니다. 그래서 섹터가 경제학에서는 항상 네, 네 가지 시장이 존재한다. 생산시장, 소비시장, 고용시장, 증권시장 이렇게 뭐 나누게 되는데 이 네 가지 시장, 시장, 이 섹터가 전부 다 침체로 빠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침체를 유발하는 것이 바로 금리 인상이란 거죠. 그러니까 이 아파트 값도 네, 여기서 비껴날 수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 일어나는 무리한 금리 인상으로 나타나는 결과가 네, 아파트 값도 이것은 피할 수 없는, 그렇기 때문에 삼 년 칠 개월 만에 최대 하락을 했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 이거, 이 부분들이 지금 최대 하락이 더 나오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그런데 자, 문제는 이거죠. 거래절벽이죠. 거래절벽. 용산구는 두 건이 거래됐습니다. 그래서 거래절벽에 넘어서 이제는 무엇이죠? 거래 멸종입니다. 거래 멸종, 거래 멸종. 그냥 실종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거래가 왜 이렇게 실종이 됩니까? 왜 거래절벽이 이렇게 나타난 거죠? 네, 이 부분은 양극화에 대한 문제도 여러분들이 봐야 되겠지만 이 문제도 보셔야 됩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상승장에 나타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내일이 더 비싸지는 겁니다. 상승장에서는. 오늘 사는 것이 가장 현명하죠. 오늘. 오늘 무엇을 사는 게 가장 좋습니까? 매수를 하는 게. 왜? 내일 매수를 하게 되면은 내가 피를 더 주고 사야 돼요. 프리미엄을, 이 가격을 웃돈을 주고 사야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 하락장에 우리가 들어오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들어옵니까? 네, 내일이 더 싸집니다. 내일이.
예, 내일이 더 싸지는 거죠. 우리가 이런 것들이 일반적으로 디-, 디플레이션, 우리가 경기 침체 속에, 경기 침체에서 나타나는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싸진다는 겁니다. 오늘 사람, 오늘 사는 사람이 바보가 되는 거예요. 왜? 내일은 더 싸지니까. 우리가 인플레, 인플레이션 상황에서는 어떻습니까? 오늘 사는 것이 가장 유리하다는 겁니다. 내일은 더 비싸지니까. 자, 여기서 나타나는 것이 뭐죠? 네, 오늘 거래를 할 필요 없으니까 기다리는 겁니다. 기다리는 거죠. 매수자들이. 그러니까 이것이 거래 절벽으로 나타나는 거, 나타나고 거래 멸종, 거래 실종으로 나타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제 하나 세부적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수도권 아파트 값입니다. 십 년 만에 최대 낙폭이에요. 네, 그래서 수도권 아파트들이 최대 낙폭을 보이면서 전세값도 역대급으로 하락을 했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는 이제 양극화란 문제들이 본격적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여러분들 양극화란 문제는 상승장이 나타나게 됩니다. 상승장에 들어오게 되면은 부동산은 저가 아파트든지 고가 아파트든지 아니면 네, 중가 아파트든지 수익률이 다 똑같습니다. 수익률 결론적으로 다, 다 비슷, 비슷해요. 그런데 문제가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양극화의 주체는 항상 무엇이죠? 하락장에서 나옵니다. 하락장. 네, 하락장에서 가장 키포인트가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수도권 아파트 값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건 항상 무엇이라고 했죠? 제가 작년부터 희생양을 만들 거라고 했습니다. 희생양. 어떤 희생양입니까? 네. 서울의 아파트 공급이 부족해요. 그러면 서울의 아파트 공급을 늘려야 되겠죠. 어떻게 늘려야 됩니까? 재건축 재개발로 늘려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온갖 규제를 다 하니까 결국에는 공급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수도권 아파트 값, 아파트로 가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역대 우리가 하락장을 만났을 때 우리가 이제까지 역대 하락장 네 번 정도가 있었습니다. 부동산 하락장. 여기서 가장 피해를 봤던 것이 어디입니까? 수도권, 대구. 네, 공급 때문에 안 되는 겁니다. 공급 때문에. 자, 그래서 지금 분명 이 수도권뿐만이 아니고 노도강, 네, 낙폭이 커지고 있다는 겁니다. 서울 중에서도 양극화가 나타나는데 어떻게 양극화가 나타납니까? 네, 한강변을 중심으로 한 네, 아파트들이 있고 한강변을 그 다음에 외곽, 노도강을 중심으로 한 하락이 있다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기억해야 될 것은 양극화의 본질은 결국에는 하락장에서 나타난다는 겁니다. 하락장. 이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키포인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좋은 아파트들은 여기서 나타나는 거죠. 좋은 아파트들은 팔아서 갈 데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금 약간 좀 뭐 외곽으로 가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다급해집니다. 네, 현금이 부족한 사람들, 네, 다급해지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것이 사실 자금의 싸움입니다. 네, 그리고 세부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여기서 가장 세부적으로 보게 되면은 수익률 순위가 어떻습니까? 하락률, 우리 수익률이라는 이제 마이너스 하락률이라고 하죠. 하락률에 우리가 순위를 한번 볼게요. 보니까 제일 많이 떨어진 곳이 어디입니까? 서초구 영 점 영이 퍼센트 일 등이죠. 이 등이 어디죠? 강남구. 이 등은 강남구 영 점 영육 퍼센트. 예, 이 등입니다. 이 등으로 덜 빠진 거예요. 삼 등은 어디입니까? 송파구 영 점 일이 퍼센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입지 아파트, 그리고 뭐 신축이 많고 도로 정비가 여러 가지 이제 기반 시설 정비가 잘 된 곳이 서초구입니다. 살기 가장 편하죠. 지금 현재로 봐서는. 그러니까 서초구가 가장 많이 덜 떨어진 겁니다. 그 다음 순위가 더 많이 떨어진 것이 이제 강남구. 그 다음에 송파구. 순위 똑같다는 거죠. 강남 삼 구 중에서도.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제부터 외곽 쪽으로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익률이 다르죠. 노원구 영 점 영이오 퍼센트, 도봉구 영 점 이칠 퍼센트, 강북구 노도강 영 점 이 퍼센트. 비교가 되죠. 자, 이렇게 나타난다는 것이다. 그래서 결국에 양극화를 초래하는 것은 상승장이 아니고 하락장이다. 예, 여기서 증명이 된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도표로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네, 매매 가격 지수, 그러니까 전세 가격 지수를 전국 단위로 한번 볼게요. 네, 전국 단위. 전국은 이렇습니다. 영 점 일사 퍼센트, 영 점 일오 퍼센트예요. 서울과 지방은 어떻습니까? 덜 빠졌죠. 그러면 서울과 지방을 제외한 전국 단위로 봤을 때, 네, 수도권 다 포함했을 때 영 점 일사, 영 점 일오인데 결국에는 수도권 아파트 값을 전체 하락률을 다 끌어내렸다는 겁니다. 이것이 항상 하락장에 나타났던 일반적인 패턴이란 겁니다. 공급이 어디로 나타나, 공급이 어디로 공급된다는 겁니까? 아파트 공급이 수도권으로 몰린다는 거죠. 자, 이 부분이 지금 세종하고 대구하고도 똑같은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하락장에서는 가장 민감하게 반응한 것이 무엇입니까? 딴 거 필요 없습니다. 공급이에요, 공급. 그리고 외곽 쪽 입지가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곳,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전세도 마찬가지죠. 전세, 예. 전세는 오히려 서울이 덜 떨어졌는데 지방도 조금 서울 다음입니다. 다음입니다. 근데 전국 단위로 보시면은 네, 지금 전국 단위가 영 점 일삼 퍼센트에서 영 점 일오 퍼센트예요. 근데 수도권 때문에 서울이나 지방에 있는 하락률 전체 평균 하락률을 다 까먹었습니다. 네, 수도권이 다 까먹습니다. 항상 네 군데가 우리가 하락장을 내봤을 때 똑같이 패턴이 이렇게 나타나, 나타났다는 것이라는 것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울산, 부산도 이제는 미분양이 쌓인다는 거죠. 이제 지방도 이제 서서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규제 지역을 해제라고 지금 아우성이 막 터지고 있는 겁니다. 그럼 왜 이렇게 됐습니까? 왜? 아까도 처음에 설명했죠. 우리가 예, 경제학에서 분류하는 네 가지 시장, 생산시장, 소비시장, 고용, 고용시장, 증권시장, 모든 것이 다 침체가 나타난다. 그리고 증권시장을 뺀, 우리가 보시면은 뭐 고용시장과 증권시장 뺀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산시장, 소비시장, 투자시장 모두 감소세죠. 아, 트리플 감소가 나타나는 겁니다. 여기에 부동산이 비껴갈 수 있습니까? 부동산이.
아니죠. 부동산은 뭐와 연결됐습니까? 네, 생산, 소비, 투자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근로를 하는 대부분의 중산층의 사람들이 또, 어, 지금, 어, 건설경기와도 연관되어 있고, 그리고 마찬가지죠. 생산, 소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은 비껴갈 수 없다. 그러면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이냐? 이걸 봐야 되겠죠. 근본적인 이유. 근본적인 이유는 이겁니다. 연준이에요. 연준. 네, 연준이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연준에서 강력하게 금리 인상을 했던 시점이 언제입니까? 네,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났을 때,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일어났을 때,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물가가 올라갔던 공급망이 다 깨졌을 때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사태죠. 이것을 촉발시켰던 것이 전쟁이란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상하게 돌변했어요. 여기서부터 자이언트 스텝, 네, 지금 뭐 빅 스텝에서 갑자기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자, 여기서 이제 물, 물을 만나는 고기, 고기가 되는 거죠. 물 만난 고기가 되는 겁니다. 물반 고기반이 된 거예요. 연준의 입장에서는. 왜? 금리를 급격하게 올려서 무엇을 하자는 겁니다. 뭡니까? 자산 가격, 미국을 제외한 전 세계 시장의 자산 가격을 낮추자는 겁니다. 의도적으로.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것들이 나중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똥값이 되겠죠. 전 세계 자산값이 다 똥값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네, 이 유태인입니다. 연준이란 거는 에프알비란 거는 금리 결정 미국이 하는 거는 뭡니까? 계속 말씀드립니다. 이거는 공기업이 아니에요. 사기업이에요. 이 주인이 누굽니까? 유태인이죠. 똥값이 된 것을 밑에 오른쪽 보시면 똥값이 된 것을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헐값에 줍줍하자는 겁니다. 줍줍. 네. 이 방식으로 해서 유태인들이 이제까지 돈을 벌었습니다. 네. 그래서 나폴레옹이 프랑스에서 러시아 침공할 때도 마찬가지죠. 네. 이것을 다 이렇게 했습니다. 뭐 소문을 퍼뜨린 거예요. 뭐 졌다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 가지 지금 영국과 뭐 졌다고 이런 식으로 소문을 다 퍼뜨려 가지고 자산 가격을 다 똥값을 만드는 겁니다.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네, 십분의 일 토막을 만드는 거예요. 십분의 일 토막. 줍줍하는 겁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우리가 패턴을 보시면은 근현대사를 보면은 유태인들이 전체 시장의 자산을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모았는데 그 대부분의 패턴들은 항상 이런 식이었다. 네, 정확히 말하자면은 네, 저 경기 사이클을 정확히 이해했다는 겁니다. 경기 사이클을. 이 경기 사이클을 의도적으로 유태인들이 만들어 왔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들을 잘 보시기 바라고, 자, 최악의 국면, 침체 국면 마지막, 네, 이 왔을 때는 세부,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엇을 합니까? 절망을 합니다. 절망. 포기합니다. 포기. 마포대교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때 무엇이 나타나죠? 네, 유태인들은 매수를 합니다. 매수.
자, 우리가 지금 가장 많이 희망을 품고 있을 때가 여기 이제 꼭지에 이르렀을 때죠. 꼭지, 꼭지. 근데 꼭지에 이르게 되면은 모든 사람들이 희망. 네, 여기서는 해피밖에 없어요. 해피. 모든 것 사람들이 다 행복해. 그때 연준은, 유태인들은 어떻게 합니까? 다 자산 가격을 다 매각합니다. 그리고 금리 인상을 시켜버리죠. 네, 금리 인상은 이제 천천히 되겠지만 그때부터 무엇을 합니까? 네, 여기서 이제 패닉을 만듭니다. 패닉. 네, 네, 패닉을 만들고 이제 공황 상태를 만들어 버립니다. 네, 그런 과정들이 계속 이어졌다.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절망도, 네, 그리고 네, 희망도, 그리고 마찬가지로 낙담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경기 사이클대로 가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저는 이 만드는 경기 사이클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